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42장입니다. 542장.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 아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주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아멘. 성경 말씀 봅니다. 시편 100편.
시편 100편 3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아멘. 찬양 부르겠습니다. 찬양집 4번입니다. 주가 인도하신 것 모든 것 감사, 내게 주신 모든 것 감사, 때론 가져가심도 감사, 내게 고난 주셔서 주 뜻 알게 하신 것 모든 것 주님 사랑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항상 주 안에 있음 감사, 참된 소망 주심도 감사, 나 같은 사람도 자녀 삼아 주신 모든 것 감사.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아멘. 1,000번째 6331번째 제물 제가 드리고 성경금을 무명으로 드렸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서 있는 저희들 믿음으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은혜로 날마다 함께해 주시니 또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 감사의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선교 헌금을 드린 손길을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옵소서. 말씀 드릴 때 성령이 함께해 주실 줄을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로마서 1장 17절 말씀에 보면 바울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그랬습니다. 믿음이 아니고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살아갈 수가 없다 그런 이야기예요. <coughs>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는데 어떤 자격, 조건, 그 사람의 됨됨이를 따지지 아니하고 믿기만 하면 구원 얻는 하나님 백성이 되게 해주셨어요. 그러니 얼마나 감사해요. 세상에는 조건이 다 있어야 됩니다. 조건에 맞아야 돼요. 학교를 들어가는 문제도 그렇고 또 직장에 들어가는 것도 그렇고 다 조건을 따져요. 조건이 맞지 않으면 학교에 입학할 수도 없고 회사에 취직할 수가 없잖아요. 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데는 어떤 조건이 없어요. 하나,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은 보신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17절 말씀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이 말씀은 오직 의인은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다. 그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죠. 왜냐하면 우리의 믿음만 보시고 조건, 다른 조건 보지 아니하시고 믿음만 보시고 우리를 선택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시편 100편을 우리가 읽었는데요. 거기 보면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할 이유에 대해서 시편 기자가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의 성품이 이렇기 때문에 당신들은 감사해야 됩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거기 보니까 하나님은 선하시다 그랬습니다. 친절하시고 자애로우신 분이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언제든 한번 여러분에게 악을 끼치고 해롭게 하고 어렵게 만들고 힘들게 만들던가요? 하나님의 본심은 뭐예요? 우리가 평안하게 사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역사예요. 그런가 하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그랬습니다. 그냥 한 번쯤 잘해주는 것이 아니라 영원토록 잘해주시는 분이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인 것이죠. 그래서 용서의 하나님이시다. 베드로가 하루는 예수님께 네 형제가 잘못하면 몇 번 용서해야 돼요. 자기가 질문을 해놓고 자기가 바로 대답을 했잖아요. 7번이면 되겠죠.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70번에 7번이라도 해. 그랬습니다. 그 이야기는 하나님 용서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보여줘요. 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다. 또 성실하심이 변함이 없이 대대에 미친다 그랬습니다. 변함이 없으시고 또 신실하신 분이시다. 하나님은 자비가 풍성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하시고 성실하심이 대대에 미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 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감사해야 할 이유는 하나님 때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우리는 선하들 못해요. 그렇잖아요. 좋아하는 사람만 좋아하고 미워하는 사람 죽도록 미워합니다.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준 것 없이 밉다. 그런데 아무 감정이 섞이는 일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괜시리 미워하는 것이 있잖아요. 우리 인간의 본성은 타락한 본성이기 때문에 좋아라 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남들이 잘 되면 좋아라 합니까? 얼마나 찢어바르는지 몰라요. 좋아라면 박수를 쳐주는 사람은 일이라 할 것 같으면 손가락질하고 막 음식 씹듯이 씹는 사람들이 아홉이나 될 거예요. 사람들은 남들이 잘하는 거 좋아라 하들 않아요. 그게 본심이기 때문에, 본성이 그러기 때문에 그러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선하들 않아요. 또 인자하지도 못합니다. 참을성이 없어요. 생각나는 대로 성격대로 그냥 쏟아붓고 우리가 살아갈 때가 많잖아요. 또한 우리는 성실하지를 못해요. 꾸준하지를 못해요. 금방 하다가 실망을 느끼고 금방 하다가 실증을 느끼고 그렇게 우리는 살아가는 것이 우리 본래의 모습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러들 않아요. 선하세요. 그래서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해 주세요. 공의로 심판하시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존재예요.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이 교회 들어오는 조건으로 저 앞에 서 계시다가 너 어제 어떻게 살았어?
그리고 다 진술을 받아내고 너 안 되겠어, 집으로 가. 너 그따위 가지고 내 성전, 거룩한 성전에 들어올 수 있어. 아이, 너는 교회에 적합한 인물 아니야. 나가. 하나님이 언제든 그러십니까? 아니잖아요. 내게로 와. 내가 다 너희를 용서해 줄 거야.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았지. 그래. 내가 너희들에게 쉼을 주고 안식을 줄 거야. 내게로 와. 그러시잖아요. 얼마나 좋으신 하나님이에요. 그렇잖아요. 또 그래서 성경에 한번 봐보십시오. 부하의 부인을 겁탈해서 그것도 모자라서 그 부하를 전쟁터에 보내서 결국 적군의 칼에 맞아 화살에 맞아 죽게 만들었잖아요. 그런 것뿐만 아니라 그게 다윗이었습니다. 그런 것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을 잡기 위해서 그렇게 길길이 날뛰었던 사람 바울을 용서해 주신 하나님은 인자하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스승을 배신하고 저주까지 했던 베드로 받아주시고 끝까지 그를 품어주시는 하나님은 성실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에요. 살인자로 저 미디안 광야로 도망을 갔던 모세, 하나님이 그를 인자함으로 받으셔서 출애굽의 지도자로 하나님이 그를 들어서 놀랍게 사용했던 것을 알 수가 있잖아요. 자신의 목숨을 살리기 위해서 두 번씩이나 아내를 누이라고 그렇게 거짓부렁했던 아브라함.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놨던 것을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또 장자의 그 장자권을 받고 축복권을 가로채기 위해서 술수를 꾸몄던 야곱 보세요. 사기꾼 야곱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야곱을 받으셔서 이스라엘로 개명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나라의 12지파의 기초를 그의 자손을 통해서 이루셨던 것을 알 수가 있잖아요. 보세요. 하나님은 얼마나 인자하시는 하나님인지 몰라요. 우리처럼 속 좁아 터진 그런 밴댕이 소갈딱이 같은 그런 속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분이 아니라 언제든지 다 품어주시는 분이세요. 그 하나님께 감사하자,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요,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은 정말 인자하시고 자애로우신 하나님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내 상황이 좋아졌기 때문에, 내 형편이 풀렸기 때문에, 내 사업이 번창하기 때문에, 내 자식이 잘되기 때문에, 내가 건강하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둘도 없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었다는 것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감사를 표현하고 또 표현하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어요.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사를 표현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 이 하나님 때문에 날마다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날마다 주님 앞에 주님과 연결된 끈을 어느 순간에는 끊고 싶어 하잖아요. 계속 끊으려고 그러잖아요. 끊으려고 할 때마다 하나님은 그 매듭줄을 더 단단히 묶어 놓으셔요. 또 끊으려면 더 묶어 놓으셔요. 여러분, 주님이 매듭줄을 단단히 묶으면 묶을수록 우리는 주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되는 거 아닙니까? 주님은 우리의 고난의 그 현실 앞에서 우리가 힘들어 어려워하고 하나님과의 관계의 줄을 끊으려고 할 때마다 하나님은 나에게 다가오셔서 그 끈을 더더욱 견고하게 묶어 놓으셔요. 그리고 주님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도록 하나님 묶어두신 줄 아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이런 분이 어디 있어요? 세상에 이런 분이 어디 있어요? 없어요. 그래요. 아무리 인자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마음에 편견을 갖고 있고요. 마음에 사람을 판단하고 살아가기가 참 쉬운 거예요. 근데요, 예수님은, 하나님은, 성령님은 그렇지를 않으세요. 누구든 다 받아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3절 말씀에 보면 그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그랬고, 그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그랬고, 그 하나님은 주인이 되신 하나님이라 그랬고, 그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 되신다 그랬고, 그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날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은혜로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도 그냥 감사해요. 그냥 감사하세요. 그냥 뭐라 할 것이 뭐가 있습니까? 인상 쫙 찌푸리고 살지 마세요. 마음에 불편한 구색을 가지고 살지 마세요. 그냥 감사하세요. 교회 왔잖아요. 주님 전에 나왔잖아요. 주님 앞에 나왔잖아요. 그러면 그냥 감사해 보세요. 옆에 사람 손잡고요. 감사합시다. 한마디만 한번 해주세요. 손잡고요. 감사합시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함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좋은 이웃, 좋은 성도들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좋은 교회에서 신앙생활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네 분의 장로님들을 세워주셔서 함께 믿음의 교제를 나누게 하심을 또한 감사합니다. 우리 좋으신 안수 집사님, 또 우리 권사님들을 하나님이 세우시고 우리 집사님들을 보내주시고 특별히 우리 김옥남 권사님을 보내주셔서 함께 기도하고 신앙생활하며 예수도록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함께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성도들을 바라볼 때 감사를 표현하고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도와주시고 가정에서도 감사가 표현되는 아름다운 삶이 되도록 저희들의 삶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합심해서 10분 동안 간절히 기도한 다음에 제가 축도하고 마칩니다. 기도합니다.